자, 이제 칠 번이야. x가 양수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 일이 이고 에프 이는 육이야. 또 에프엑스는 x, 이엑스보다 크거나 같고 삼 엑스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시킬 때 에프 프라임 일과 에프 프라임 이의 값을 구하라. 자, x축, 그 다음에 y축, y축, x축. 어, 이엑스 그려볼게. 이엑스는 한 이, 이 정도 이렇게 생겼어. 삼 엑스는 여기가 뭐 일 콤마 이 정도 지나고 삼 엑스는 일 콤마 삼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음. 근데 너무 x축을 너무 크게 그려놨다. 해.
네.
자, x축. 우리가 지금 여기가 일이라고 하자. 일, 일 콤마 이, 일 콤마 삼, 이렇게 삼, 여기가 이, 여기가 어, 이를 이, 여기가 y는 이엑스야. 이 정도. 여기가 이 콤마 사, 여기가 이 콤마 육, 육, 여기가 사.
육.
이러거든. 근데 함수 에프엑스는 어디를 지나냐면 얘는 y는 삼 엑스고 일 콤마 이 여기를 지난대. 이 점을 지나. 그 다음에 어, 이 콤마 육 이 점도 지나고. 근데 이 직선 y는 이엑스보다는 크고 y는 삼 엑스보다는 작대. 작거나 같대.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가는데 이 직선 위쪽으로 올라갈 수는 없어. 그러면 여기서 접해야 되지 않겠니? 예? 여기서 접해야 되지 않겠니? 그러니까 에프 프라임 이는 육, 에프 프라임 이는 뭐야? 삼이고 삼. 어? 또 여기 이 점을 지나야 되는데 이엑스보다 위쪽에 있어야 되니까 에프엑스가 이 점을 지나는데 이엑스보다 위쪽에 있어야 되니까 여기도 이렇게 접해야 되지 않겠니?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미분하면 얘가 기울기, 얘 기울기 이가 미분계수가 되겠지. 그래서 에프 프라임 일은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이는 얼마가 돼?
육.
삼이 되지. 육은 함수값이에요. 어? 접선의 기울기, 순간 변화율, 미분계수, 미분계수를 구하라는 거잖아.
그렇지? 여기도, 여기도 설마 이거 읽은 거니? 이 함수값 이 읽은 거야? 이게 아니지. 이 점에서의 미분계수는 얘의 기울기를 읽어야지. 얘 기울기를 읽어서 이가 되고 얘 기울기를 읽어서 삼이 되고. 됐니? 어, 자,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, 그냥 이 문제의 의미가 이렇다. 자, 이제 내가 또 이렇게도 한번 정리를 해볼게. f prime 일을 구해볼게. f prime 일. f prime 일은 limit h가 영으로 접근할 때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일이잖아. 근데 얘가 지금 이잖아, 이. 그렇지? 얘가 이야, 이. 얘가. 자, 우리 얘의 범위를 좀 구할 수 있을 것 같거든? 얘 범위는 어떻게 되니? 자, f의 일 플러스 h는, 자, 여기 에프엑스가 뭐 이상 뭐 이하 이렇게 나와, 나와 있잖아. 그러니까 이 x가 지금 일 플러스 h야. 일 플러스 h. h는 영으로 아주 가까워지니까 얘가 양수지, 양수. 어. 자, x가 양수일 때는 항상 이게 성립한대. 그러니까 이쪽이 뭐겠어? 이 플러스 이에이치겠지.
네.
이쪽은 삼 플러스 삼 에이치겠지.
삼 플러스
얘를 양면을 뭘 빼니? 이거 에프의 일이 뭐지 지금?
이
에프의 일이 이니까 어 이 빼고 이 빼고 이를 빼보는 거야. 그러면 여기 이에이치가 되고 이쪽은 에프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일이 되는 거고 여기는 일 플러스 삼 에이치가 되는 거고. 그렇지? 얘를 뭘로 나눠?
H 어
h로 나누는 거야. h로 나누는 거야. 이렇게 h로 나누는 거야. 그럼 여기 뭐가 되니?
이
이가 되지. 여기 뭐가 되니?
삼 플러스 H 플러스 H.
그렇지.
네.
자, 봐라. 우리 여기에서만 한번 생각을 해보자. 여기에서만. 여기에서만. 이제 얘한테 우리가 내가 있잖아. 내가 잘못한 게 있다. 여기에서 잘못한 게 있어. 뭐게? 내가 지금 잘못한 게 있어. 뭘까? 부등식인데 내가 h로 나누고 있잖아 지금. H 양수냐 음수냐를 안 따졌지.
어
응. 그러니까 h가 양수냐 음수냐를 따져줘야 돼. 첫 번째, h가 양수일 때, 양수일 때 부등호 방향이 안 변하는 거야. 그래서 여기를 봐보면, 여기, 여기를 봐보면 h가 양수야 지금. H가 양수니까 요게 뭐가 되겠어? 여기 극한을, 극한을 취하면. 자, 여기는 이고 이 맞지? 자, limit h가 영보다 큰 쪽에서 접근할 때, 예, h 에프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일 이거잖아. 우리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했으니까 예, h가 영으로 접근할 때, 영보다 큰 쪽으로, 큰 쪽에서 접근할 때 요 극한값은 영보다 작은 쪽에서 접근할 때 극한값과 같겠지. 이 값이 존재하니까 F, 얘가 지금 어, 얘 값이 존재해야 되니까 얘가 F prime 일이야 지금. 얘랑 여기가 마이너스에서 영으로 접근할 때 값하고 같아. 왜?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. 그러니까 얘가 F prime 일인 거야 지금. 얘 가니 이 말?
네.
그 다음에 자 봐봐. 여기서도 얘를 구해보면 어 아니다. 여기에서는 뭐 이쪽 것만 있으면 되겠다. 얘만 얘만 있으면 되는데, 자 이제 두 번째 해볼게. 그러면 우리 이것만 가지고 지금 한다. 이것만 가지고. 자, 두 번째는 h가 음수일 때야. H가 음수일 때. H가 음수면 여기 부등호가 바뀌어야겠지. 바뀌어야 돼. 이하고 이쪽이 어떻게 되겠어? limit h가 영으로, 영으로 접근하는데 영보다 작은 쪽에서 접근하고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일이 되는 거지. 됐니? 얘도 f prime 일 맞니? 얘도 f prime 일이고 얘도 f prime 일이고 얘 둘이 같잖아. 왜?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나왔으니까. 근데 f prime 일이 이 이하야. f prime 일은 이보다 크거나 같대. 그럼 f prime 일은 뭐야? 이가 되겠지. 자, 아까 f prime 일은 이라고 했지, 여기에서.
네.
어, 여기에서. 그래서 자, f prime 일은 이가 된다. 이렇게 되고. 그 다음에 두 번째. 두 번째는 뭘 구해야 되냐면 f prime 이를 구해야 되지. 똑같아. 어, 두 번째 f prime 이를 구하자. f prime 이는 limit h가 영으로 가까워질 때 h분의 에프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이가 되고, 응. 자, 에프 이는 아까 육이었지? 자, 이것도 만들어보자. 에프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이. 얘가 뭐가 되는 거야? 이쪽이.
사 플러스 이.
어, 이쪽은, 이쪽은 뭐가 되냐면, 이쪽은 근데 할 필요가 없어. 우리, 어, 이에서의 지금 함수값 구할 거니까, 이쪽만 하면 돼, 이쪽만. 이쪽만 하면 된다. 여기가 뭐냐면, 어, 삼, 이, 육. 육 플러스 삼 에이치.
그렇지.
마이너스
마이너스 육. 마이너스 육이니까 얘가 없어지겠다. 자, 이제 또 첫 번째, 첫 번째 h가 양수라고 하면, h가 양수이면 어떻게 되니 이게? 양변을 h로 나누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변하지 않잖아. 자, limit h가 영보다 큰 쪽에서 접근할 때 h분의 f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이가 이거 뭐야?
보다 작거나
어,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부등 방향 안 변하니까. 두 번째, h가 음수이면, h가 음수이면 limit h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 접근할 때 h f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이인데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? 부등호가 바뀌어가지고 삼 이상이 되겠지. 됐니? 얘가 f prime 이고 얘도 f prime 이지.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했으니까. 그러므로 f prime 이는 삼이 된다.
삼.
굉장히 쉽지?